따라오나? 현아, 왜? 왜?
계속 못 타.
당신이 먼저 가, 앞질러서. 현아, 급하게 갈 거 없으니까 천천히 가면 돼, 이렇게. 오, 역시 P라인을 못 따라가겠어.
Road sign, white lines, long drive, and I'm feeling something holding me back. Cut ties,
아, 여기 당신 자전거가 잘 나가.
inside,
센터. 지금도 도로 쪽으로 가고 있어, 당신. 센터.
My eyes wide,
차 온다고, 차 온다고 긴장하지 말고 센터.
seaside, and I never
저 중간에 가다가 오른쪽으로 도로 빠지는 데 있는데 한번 가봅시다. 약간 uphill이죠? 기어 조정도 해보시고. 차 온다고 쫄지 말고 여기는 괜찮으니까. 도로 저 가운데.
Quiet streets, soft sheets, didn't realize what it meant.
그래서 자동차랑 같이 가는 연수하기에 여기가 좋아.
Need help,
오, 현아씨, 야, 당신 못 따라가겠어.
happened and I fell in. My eyes wide, running high, seaside.
P라인 되게 좋아, 씨. 나도 한 번도 안 가본 길이에요?
Never wanna go back. A long drive into the night. I'm fine, but I wish I never said
시원하고 좋지 않아요? 완전히 다르죠? 동네 타는 거랑. 어디가?
A long drive into
내가 앞서서 갈게요, 그럼. 간다. 현아, 바베큐다. 천천히. 숲길 들어갑니다.
My eyes wide, <clears throat> running high, seaside, and I never wanna go back.
Hello.
A long drive
천천히 가는 거예요. 알았죠?
but I wish I never said that. I'm fine.
But I wish I never said that. A long drive.
Thank you. 네. 현아, 피곤하면 잠깐 말해. 현아, 역시 멀리 갈 필요가 없었어. 우리 동네가 최고야. <laughs> 아, 예. 오, 살짝 uphill. 천천히. 현아, 여기 너무 좋은데? 그지? 자주 오자. 아니, 낚시도 다닐 수 있고, 쉴 수도 있고, 자전거 탈 수도 있고, 그리고 적당한 uphill도 있고. <laughs> Uphill! 좋네, 숲길. 얼굴에 거미줄도 막 걸리고. 응, 나 얼굴에 계속 걸리잖아, 얘 들어오면. 물 한 잔?
그래도 많이 탔다.
아니, 다시 한 바퀴 돌았네.
그치?
저희가 프린스턴에 사는데요. 다 좋습니다. 이런 거 다 무료고, 너무너무 좋고, 환경 좋고.
다 좋아요. 너무 안전하고 근처에 공원, 호수 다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비싸요.
그렇지. 평균 집들 월세가 한 400 정도, 지금 4, 500 되더라.
4천.
그러니까 한국 따지면 4, 32, 한 520만 원? 월 월세가 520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사실 물가도 여기가 비싸. 물가도 이 식품 이런 거 보면 사실 딴 데보다 좀 더 비싼 것 같아.
더 비싼 것 같아. 일단 인구가 많지도 않고.
음.
근데 집을 사면 재산세가 또
재산세도 장난, 제일 높은 데 중에 하나잖아요. 여기 뉴저지가.
한 달, 이제 1년에 평균 재산세가 2만 불이더라고.
어, 어.
2만 불.
그거를 이제 12분의 1로 나눠가지고 계속 내면서, 그러니까 모기지랑 재산세를 같이 내니까.
그러니까, 1년에 재산세만 지금 1,300원이면 2,600만 원이야.
비슷한 거지. 그러니까 월세를 내느냐 그걸 내느냐 하는데 사람들이 이제 그걸 낸다 인 거잖아.
어쨌든 그런 거를 뺀다면 너무 좋아요. 안전하고,
조용하고.
조용하고.
여기 보면 우렁이가 있잖아. 안 보여?
호야.
보이지? 여기 보면 되게 많아. 여기도 있잖아. 되게 많거든. 그리고 여기 재첩 같은 조개도 있다? 이게 보트 launch 하는데 카누 하고 손으로 끄는 거야. 그럼 쩌쩌쩌쩌쩌 내 배는 못해 여기서.
저쪽으로?
이렇게 남겨야지.
거기 보여야지, 저 의자.
하나, 둘.
어.
그래도 이거에 비하면 완전 짱이야. 무게 깜놀이야.
아, 숲이랑 나무 이런 걸 되게 좋아하나 봐.
응.
벌나는 거.
그런가?
숲 사이로 들어가면 너무 기분 좋아.
자, 그럼 첫 번째 라이딩은 이렇게 마칩니다.
응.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